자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저는 기무기훈입니다. 음, 오늘의 이제 소식, 일단 또 역시나 매직 더 개더링의 소식인데, 그 제가 진행하는 매직 더 비기닝, 그러니까 매직 더 개더링 초보자 이벤트가 이제 삼 주차를 맞이하게 됐는데요. 어, 일단은 이번 삼 주차 이전에 이 주차에 했었던 또 리뷰 영상, 현장 스케치 영상이 있으니까 그 영상을 보고 나서 이제 삼 주차에는 어떤 것들을 진행하는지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역시나 매주 일요일 날 펼쳐지고 있고, 홍대 입구역 근처에 있는 비밀 공간에서 어, 진행을 했고요. 어, 일, 이, 삼 부로 진행을 했습니다. 이렇게 뭔가 포스터라든지 컨셉에 대해서 써져 있는 포스터들도 있고요. 그리고 오시면은 음료와 함께 저 옆에 있었던 그 매직 모양의 코스터를 드려요. 사셔야 돼요. 음료랑 플러스랑 해서 삼천 원. 그리고 역시나 저와 모남님이 같이 진행을 했고요. 이벤트를 했는데 뭐 동시에 나온 분들이 있으면 주사위를 굴려서 누가 뭐 이긴 쪽이 가져가는 거죠. 그리고 이번 주, 그러니까 이 주차에는 플레인즈 워커 덱이라고 해서 웰컴 덱 말고 이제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덱으로 좀 경기를 진행을 했어요. 그리고 응원 이벤트를 작성해, 작성해 주시면은 그날에 바로 두 분을 뽑아서 플레인즈 워커 덱을 두 개씩 드립니다. 매직이 저 손맛이 있어요. 카드는 역시 오프라인 손맛이 있어. 그리고 이번에는 스위스 라운드로 한번 해봤어요.
경기 방식을 새롭게 하니까 네, 여러분과 여러분들과 하니까 네, 재밌었어요, 생각보다.
그래서 약간 조금 더 반응이 더 좋았어서 스위스 라운드로 앞으로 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.
네, 이 승 일 패.
어, 그럼 약간 좀 약간 아쉬우시겠네요, 그러면.
아, 예, 마지막에 한 판을 졌지만 그래도 처음에 이 승을 했으니까 뭐 좋았어요.
알겠습니다. 그러면 네, 네, 어, 그 어제는 이제 처음 하셨던 건가요? 오픈하우스 때? 아,
네, 네.
이분은 오픈하우스도 오고 초보자 설명회도 오고,
그리고 나서 오늘도 오셨는데 좀 재밌으셔서 좀 괜찮아서 오게 되신 건지.
네, 어제 했다가 재밌어서 또 다른 행사 있나 찾아봤는데 플레인즈워커 사용해서 덱 한다고 해서 재밌을 것 같아서 찾아왔어요.
아, 저희가 네, 알겠습니다. 네, 직접 네 드리고요.
이분은 다른 이벤트로도
기분 어떠세요? 괜찮아요?
어, 너무 이벤트가 많이 걸려서 정말 기분이 좋네요.
또 걸렸어요.
그럼 다음 주에도 오셔야죠, 그러면.
어, 시간이 되면 한번 꼭 와야죠 뭐.
네, 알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이번 주에도 오셨으면 좋겠다, 저분. 그래서 일요일날 다시 만나요. 그러니까 이번 주 일요일이죠.
자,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 일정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역시나 장소는 같은 홍대 입구역 근처에 있는 비밀 공간에서 펼쳐지게 되고요. 마포구 와우산로 일사사 지하입니다. 하얀세상 미술학원 지하이고요. 어, 이번 주 일요일 시간은 일 부는 한 시부터 시작, 이 부는 네 시부터 시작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뭐 중간에 들어오셔도 되긴 하지만 그래도 시간에 딱 맞춰서 오시는 게 좀 중요해요. 이번 주는 특히나 더. 이유는 이번 주는요, 덱을 짭니다. 어떻게? 부스터 두 팩을 가지고 부스터 두 팩을 가지고 부스터를 뜯어서 거기서 나오는 카드들로 덱을 짜고요. 그리고 어, 그 덱을 가지고 이제 경기를 붙게 되는데, 뭐 많이 이기신 분에게는 뭐 스, 아, 그 스마트 아이링이라고 하는 그 조그만 뒤에 다는 거 있잖아요. 여기 뒤에 달아서 뭐 세워놓거나 아니면 손가락 껴서 이렇게 떨어지지 않게 하거나 그런 아이링을 드리도록 하겠고, 그리고 재밌는 게 이 사실 덱을 짠다는 거예요. 부스터를 뜯어서 그건 당연히 가지시는 거고요. 거기서 덱을 짜서 경기를 하는 것도 재밌고, 그런데 부스터 두 팩을 가지고 덱이 만들어지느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면은, 여섯 명 정도가 같은 팀이 돼서, 여섯 명 아니면 네 명 정도 같은 팀이 돼서 어, 자신이 필요한 카드는 자신이 이제 갖고 나머지 필요 없는 카드들을, 그러니까 색깔이 있으니까 매직에는 뭐 두 가지 색깔, 아마 단일 색깔로는 절대 덱을 못 짤 거예요. 두 가지 색깔을 해서 덱을 짜서 나머지 색깔을 이제 가운데다 두고 뭐 이거 필요하신 분 가져가세요 라고 해서 서로 의논하에 덱을 짜는 거죠. 서로 바꿔가면서. 그렇기 때문에 어 아마 조금 더 재밌게 덱을 짤 수 있지 않을까. 그리고 그 사실 부스터 뜨는 게 너무 재밌어요. 그리고 그 덱을 짜는 재미도 있기 때문에 어, 여러분들이 또 새로 오신 분들, 그리고 또 아마 기존에 있으셨던 분들도 재밌게 플레이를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. 사전 신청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댓글로 남겨드리도록 하겠고요. 링크를 사전 신청을 안 해도 현장에서 바로 오실 수 있거든요. 현장 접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오시면 됩니다. 그 대신 시간 아마 맞춰서 오셔야 될 거예요. 그래야지 이제 부스터를 좀 받으시고 뜯어서 이제 덱을 만들고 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시간은 일 부 한 시, 이 부 네 시를 꼭 지키셔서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조금 더 설명해 드릴 거는 어, 이 영상을 보기만 하고 안 오시는, 안 오시는 분들이 있긴 한데 한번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새로 하는 사람들이 지금 오셔서 좀 더 재밌게 즐기고 가시니까 어, 한번 약간 겁이 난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래도 한번 그냥 오셔서, 친구가 없어서 그냥 혼자 가기 민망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그냥 오셔서 자연스럽게 저희가 다 즐기게 할 거예요. 그리고 친구분들이 오셔도 저희는 어, 뭐 무튼 뭐 친구분들 오시면 좋긴 하겠지만 그래도 혼자 오셔요. 혼자 오시면 저랑 놀 수 있거든요. 저는 혼자 있는 테이블에 가서 자주 놀기 때문에 어, 저랑 놀고 싶으신 분들은 혼자 오시면 됩니다. 무튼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, 매직 더 비기닝 이번 주차 비기너스 리그라는 제목으로 진행되니까 많은 분들 어, 행사 많이 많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들어가겠습니다. 아, 목이 너무 안 좋네요. 요즘 행사를 너무 많이 하니까 목이 갈라져요. 죽겠어요. 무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들어가겠습니다. 이번 주 일요일 날 봬요.